안녕하세요. 신중년 어린이입니다. 신중년 어린이, 신중년 어린이 오늘은 무엇을 갖고 나왔을까 보시면 아주 간단한 또 실내복 가지고 오늘도 여러분들 만나 뵙고 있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바지들이에요. 바지들인데 지나간 걸 자꾸 찾으려면 너무 힘들다고 하셔서 다시 오늘 한번 여러분들한테 이 계절에 그냥 실내에서 편안하게 집 앞에 잠깐 나오실 적에 아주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실내복 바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바지는 마네킹에 입혀놓은 거는 광목 20수예요. 광목 20수 포인트 바지. 주머니 있는 부분과 요 무릎 있는 부분에 살짝 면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포인트를 주고 이 바지는 이 원단 자체가 20수예요. 그래서 20수는 올이 조금 굵어요. 그래서 조금 더 톱톱한 느낌. 그리고 봄, 가을 같으면 오늘같이 정말로 가을이지만 갑자기 오늘 뭐 영상 한 25도 이상 오늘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시간에는 잠깐 요거 하나만 입고 밖에 나오셔도 괜찮아요. 이게 20수이기 때문에 특히 비치지 없어요. 비침이 없어요. 제 손 지금 이렇게 쑥 집어넣는데 비침이 없잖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옷. 여름, 봄, 가을 같으시면 이거 입고 그냥 밖에 나가셔도 돼요. 지하철 타고 어디든 가세요. 지하철 타고 어디든지 가세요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지금은 이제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실내복, 때로는 우리가 조금 더운 지역으로 여행하시는 경우에 이런 바지 하나 가져가시면 잠옷 겸 그냥 호텔 안에서 가볍게 입으시기 참 좋아요. 그리고 또 좀 도톰한 기운이 있어서 에어컨 틀어놓고 주무셔도 이불 차내비리고 주무셔도 무릎 시렵지 않고, 그래서 다용도하게 쓰임새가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 마네킹이 저하고 키 높이가 같아요. 제가 1m 키가 63, 저도 허리가 이 정도, 저도 조금 다리가 길은 편이라. 그런데 이 바지는 기장을 전체적으로 저희가 광목 바지 종류가 아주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기장이 조금 있습니다. 기장감이 있는 바지예요.
그래서 지금 영상에 보시면 전체가 다 영상에 어느 정도 기장일까 기장감을 좀 보시라고 이 지금 마네킹 허리 밴드에 딱 걸쳐져 있어요. 제가 이렇게 옆에 있으면 이 정도. 그래서 발목 바로 오기 전 거기까지 기장감이 쭉 있는 그런 20수 포인트 광목 바지입니다. 요거는 가격이 45,000원이에요. 얘가 지금 마네킹에 입혀져 있어서 제가 이거를 뒤집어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저희 순이광목에서 판매하고 있는 모든 핸드메이드 제품인 광목은 이 주머니가 아주 넓은 거 다 아시잖아요. 주머니가 아주 깊어요. 그리고 넓어요. 그래서 이 핑크색으로 보이는 이 부분은 면입니다. 면으로 포인트를 살짝 줬어요. 그래서 손을 쑥 집어넣으면 제가 손가락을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쑥 집어넣으면 이렇게 쑥 들어가요. 그런데 아주 폭도 넓고 깊이도 있어서 휴대폰 하나 쑥 집어넣고 투덜투덜 걸어 다니시기 참 좋은 그런 바지입니다. 20수예요. 가격은 45,000원. 45,000원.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낮 시간이라 저희 조명 없이 그냥 촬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광목 20수. 허리 밴드 부분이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넓어서 우리가 겹침이 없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으시기 참 좋고요. 전면이고 이게 무릎 포인트로, 무릎에서 살짝 내려오는 부분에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발목 오기 바로 직전까지 기장감이 좀 길은, 전체 기장은 제가 영상 밑에다가 한번 올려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주머니가 아주 깊어서, 주머니가 아주 깊어요. 깊어서 뭐 휴대폰, 손수건 하나 쑥 집어넣기 넉넉한 주머니를 포인트로 줬고요. 뒷부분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광목 20수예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원단에 거뭇거뭇한 이런 게 광목 원단 자체이기 때문에 원단에 있는 뭐 목화의 실이라고 해야 될까요? 눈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이 그대로 표현이 되어 있는 광목 오리지널 20수예요. 그래서 그냥 입으시면 그냥 그 자체가 편안함, 자체가 편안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 그리고 여기 보면 밑단이, 밑선이 이게 이 길어요. 길어서 조금 우리네들이 이렇게 나이 먹은 사람들이 입기에 아주 편안한 그런 편안함이 있어요. 이 허리 부분이 좀 짧으면 이게 우리가 좀 엉덩이에서 자꾸 흘러내리는 것 같고 되게 불편하잖아요. 이 옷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20수 광목 바지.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광목 20수 바지였습니다. 전체 기장감을 좀 보시라고 제가 오늘 영상을 조금 길게 뺐어요. 그래서 전체 기장감 얼마만큼 될까 궁금하실 것 같아서 보시라고 이렇게 해드렸고, 자, 요거 20수 광목 바지는 45,000원입니다. 45,000원에 20수. 신축성이 없기 때문에 폭도 넉넉함은 있지만 아주 덩덕풍은 아니에요. 입으시면 되게 핏이 아주 예쁩니다. 그러면서 신축성이 없기 때문에 활동하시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게끔 그 정도 여유를 갖고 있는 광목 바지예요. 자, 요거는 지금 보시는 대로 그린 체크 면입니다. 그린 체크 면이에요. 지난 방송에서도 한번 보여드렸던 바지인데요. 원단이 항상 수급이 좀 원활하지 않아서 저희는 이제 핸드메이드 광목 제품을 전문적으로 만들고 있는 전문 업체이면서 아주 오랜 시간 한 18년 정도 이 광목 사업을 하다 보니까 저희는 사실 이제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곳에 이렇게 물건을 보내고 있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 이런 원단이 한번 저희한테 딱 컨택이 되면 보통 롤로 이렇게 원단이 들어와야 돼요. 뭐 한 필, 두 필 뭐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원단 한번 컨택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 바지, 체크 바지가 여러 종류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보였는데 원활하게 지금 조금 저희가 원단을 이번에 가을에 눈에 쏙 들어오는 원단이 지금 <laughs> 없어가지고 계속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소비자들의 반응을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요거 그린 체크 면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대로 그린 체크인데 넓은 그린 체크 같은 느낌이면서 색상이 그린, 진한 그린, 약간 뭐 네이비, 베이, 약간 주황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이 혼합이 되어 있는 그린 체크 바지예요. 그래서 주머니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같은 원단이어서 제가 선염지라고, 저희 면 원단에서는 이렇게 안쪽이나 바깥쪽이나 원단이 같은 원단이에요. 여기는 지금 바깥쪽이고 이쪽은 안쪽입니다. 그런데 같은 원단. 그래, 선염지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원단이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장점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일하시고 막 활동하시다 보면 되게 이제 엉덩이에 있는 부분, 뒤태 부분이 사실은 살짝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경우에 안쪽이 뭐 허연 원단이라든가 빨간 원단이라든가 이러면 창피하잖아요. 근데 이 원단으로 선염지로 만든 거는 그럴 일이 없습니다. 앉았다가 이렇게 구부렸을 경우에 뒤태가 보여도 같은 원단이기 때문에 부끄러움이 없고, 보시면 주머니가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되게 그냥 실용성 있어요. 우리 내가 그냥 편안하게 입기에 실용성 있는데, 그렇다고 그래서 그냥 뚝딱뚝딱 대충 쭉 길게 뽑아서 바지냐, 그렇지 않아요. 라인을 살릴 때는 다 살려서 그 심플하면서도 멋을 다 냈습니다. 주머니가 아주 이렇게 깊게, 저희 순이광목에서 판매하고 있는 모든 바지는 대체적으로 주머니가 다 이 사이즈예요. 이 사이즈로 만들어졌고요. 자, 안쪽을 제가 이렇게 뒤집어서까지 자신있게 보여드렸어요. 저희가 직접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생겼고, 앞쪽은 보시면 이렇게 하면서 이 포인트 바지 광목 20수하고 디자인은 같아요. 무릎 살짝 밑쪽으로 같은 그린톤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포인트를 주고 색상을 조금 더 자세히 보시라고 제가 한번 이렇게 비춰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허리 밴드 부분이 이렇게 넓어서 저같이 88 사이즈 입는 살집이 좀 있는 사람이 입어도 되게 편안하십니다. 색상을 좀 자세히 원단에 가까운 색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 오후 시간에 살짝 조명을 좀 켜지 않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주머니 있는 부분이에요. 옆선 주머니 있는 부분. 주머니 있는 부분은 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그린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멋진 색상입니다. 그린 체크가 아주 되게 세련되면서 멋있게 나왔어요. 요건 이제 포인트로 들어간 부분이면서 여기가 밑단 부분이에요. 밑단 부분인데 이렇게 끝에 발목 선에 잡는 요 끝부분에 바이스를 싹 대서 한번 싹 돌려줬기 때문에 굉장히 라인이 깔끔하게 처리가 됐습니다. 깔끔하게. 그래서 하나 보시면 자, 바지가 어디 흠잡을 데가 없어요. 요 밑선이 조금 길어서 입기가 아주 편합니다. 고무 밴드인 일상복으로 입으실 수 있게끔 편안하게 만들어 봤어요. 여기는 뒤에 이제 엉덩이 부분이고요. <clears throat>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광목이나 면이나 신축성이 없는 이런 원단으로 옷을 해서 입으실 경우에는 조금 폭이 넉넉한 게 좋아요. 그리고 치수도 타이트하지 않게 입는 게 옷에 맵시도 나면서 편안하게 일상생활에서 정말로 실용성 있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근데 밴드가 넓은 밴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짱짱합니다. 짱짱하면서 밴드가 넓어서 뒤틀림이 없어요. 요렇게 지금 요 마네킹에다가 입었다라고 해도 같습니다. 요렇게 같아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면 포인트 바지입니다. 요거는 지난 방송에서도 제가 5만원에 드렸습니다. 가격은 똑같이 6677 5만원, 88 사이즈는 2만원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88은 2만원 추가. 아, 어떤 분이 88인데 누가 옷을 치수에 88이라고 해서 2만원 추가하냐고 <laughs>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면 제가 88 주문을 못 받아요. 6677만 만들어야 돼요. 프리 사이즈만. 저도 88을 입는 사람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내가 입는 좀 큰 치수도 88, 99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수량이 6677 프리 사이즈보다 88이나 99는 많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같이 만드는 입장에서는 만들어 놓지를 않거든요. 물론 6677도 핸드메이드라 만들어서 나가긴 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한번 디자인이 정해지면 계속 그 디자인 따라서 만들어 나가면 되는데 8899는 그때그때 다시 디자인을 떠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 수고로움과 공임하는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원단이야 뭐 이만큼 더 들어가는데 그거 가지고 2만원 더 받냐고 그러시는데, 아, 저는 또 그 생각이 다른 게 저도 88을 입기 때문에 내 옷이 아닌 다른 옷들을 좀 사서 입으려고 보면 88 사이즈가 별로 없어요. 그것도 내가 마음에 드는 88 사이즈는. 아무거나 입어야지 하면 많겠지요. 그런데 내가 그래도 조금 사람이 누구나 다 자기 취향이 있잖아요. 아, 내 취향에 맞아서 좀 입고 싶은데 88 사이즈가 없어요. 돈을 조금 더 주고 만들어 달라고 해도 안 된대요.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저는 제가 만드는 이 제품은 88도 99도 만들어서 취향에 맞으시면 어울리시면 입게 해드리고 싶어서 2만 원이면 사실 공임비가 안 되는 금액이에요. 시간이 공임이잖아요. 시간이. 예, 그런데 그걸 또 조금 잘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아니 왜 똑같이 6677이나 그거나 똑같이 받아야지 왜 틀리게 받냐고 그러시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떤 게 더 정답에 가까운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6677을 금액을 더 올려서 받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보편적으로가 6677이 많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평균 치수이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스트라이트 체크 바지. 색상으로만 놓고 보면 그냥 고무밴드로만 된 바지로만 입기에도 너무 좀 아까운 듯한 외출복인 듯한 그런 고무밴드 바지예요. 이렇게. 제가 아마 이 칼라, 이 원단 가지고 내년 봄에는 좀 뭐 다른 거 하나 좀 만들어 보고 싶은 욕심이 좀 나긴 하는데, 자, 이렇게 입으시는 체크 스트라이트 바지입니다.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지금 전부 다 세 가지가 똑같아요. 20수 광목, 그린 체크, 그린 체크, 요 스트라이트 바지, 삼총사가 다 똑같은 디자인입니다. 똑같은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면이었고요. 자, 요것도 면입니다. 린넨 면. 가격은 똑같습니다. 5만원. 가격은 똑같이 5만원에 드리고 있어요. 이게 사실 좀 가격이 조금 더 나가야 되는데 그냥 똑같이 받고 있습니다. 5만원. 20수 포인트 광목 바지만 45,000원. 5만원입니다. 디자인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색상, 디자인. 요게 약간 연한 회색 계열의 청색과 회색이 들어간 스트라이트 문양. 그래서 세련되면서 깔끔한 이미지. 허리 밴드는 당연히 이렇게 좀 넓어서 편안하셔요. 입기가 편안하시고, 여기 이쪽은 측면입니다. 주머니 있는 쪽. 여기가 주머니예요. 그래서 주머니 있는 쪽은 또 요렇게. 요것도 같은 여기 선염지. 그래서 안쪽이나 바깥쪽이나 같습니다. 자, 요렇게 주머니 있는 안쪽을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만들기 때문에 안쪽을 이렇게 뒤집어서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거고, 그게 이제 끝단에 있는 바지 끝선 보시면 이렇게 무릎 밑이면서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 지금 끝선. 그래서 끝선에도 살짝 바이어스를 대서 마무리를 아주 깔끔하게. 그래서 그냥 평범한 일상복의 바지 같은데 외출복만큼이나 손이 갈 라인은 다 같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편안하게, 그리고 그냥 여행 다니시면서 때로는 실내에서 하나 가지고 입으시면 편안하게 그냥 바지에다가 쑥 걸치고 나가서 호텔 로비 다니셔도 괜찮잖아요. 여행 다니시다 보면 우리가 밖에 이렇게 관광으로 막 나갈 때 낮 시간에는 뭔가 예쁘고 꾸미고 싶고 가져가신 거 다 꺼내서 입어도 호텔 또 로비에 들어오면 좀 편안하게 하루 종일 몸부림치고 다녔으니까 좀 편안하게 입고 저녁 식사하러 가신다든가 아니면 또 아침에 우리 조식 먹으러 호텔 이렇게 들어갈 적에는 좀 편안한 옷 입고 가고 싶잖아요. 그럴 적에. 그리고 왜 여행 다니시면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일행들끼리는 저녁 먹고 나서 또 뭐 맥주 한 잔, 아니면 또 어느 방에 막 모여서 또 파티를 우리가 하잖아요. 그럴 때 그냥 편안하게 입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기 좋은 그런 바지인 것 같아요. 밴드가 넓어서 누구나 입으셔도 편안하십니다. 면이에요. 스트레이트 면 50,000원입니다. 가격이 6677 프리 사이즈 50,000원이에요. 일상생활에서 그냥 하나 있으시면 계절에 관계없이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포인트 바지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취향에 맞으시면 스트라이트 문양, 그린 체크 어느 걸 하셔도 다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광목으로 2점, 면으로 2점 이렇게 제가 준비했어요. 요거는 그냥 우리가 잠옷같이 정말로 그냥 실내에서 입는 거. 하트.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하트. 나는 누구를 사랑할까? 나는 누가 나를 사랑해 줄까? 그런 노래 있나요? 자, 하트. 누구나가 좋아하는 I love you 하트 바지입니다. 밑에 살짝 이렇게 레이스를 넣었어요. 레이스를 넣어서 그냥 잠옷으로 입으셔도 너무 좋습니다. 이게 무릎 밑으로 살짝 내려가요. 기장이 조금 더 긴 것도 있어요. 저희가 광목 바지는 종류가 너무 많아서 아주 그냥 그때그때 보여드리긴 해도 한꺼번에 다 준비해서 보여드리기가 어려울 정도로 아주 종류가 많습니다. 요거는 기장이 조금 짧은 듯한 잠옷 바지. 그래서 폭이 넓어서 이리 둥글 저리 둥글 하셔도 되게 편안하십니다. 허리 밴드가 이렇게 넓어요. 잠옷인데 허리 밴드가 아주 넓습니다. 요건 뒷모습.
자, 광목 원단으로만 만들었기 때문에 정말로 피부가 좀 예민하신 분들, 알러지 있는 분들, 아토피 이런 분들은 정말 이 광목 한번 입어보세요. 행복하다고 느껴지실 것 같아요. 자, 여기 레이스도 면입니다. 요 면 레이스도 저희는 면이, 광목 면이에요. 그래서 그냥 하나, 요거 입으실 적에는, 집안에서 입으실 적에는 속옷 안 입으셔도 돼요. 이게 면이기 때문에, 광목이기 때문에 속옷 안 입으시고 요거 하나 그냥 입고 그렇게 하고 주무시고, 그리고 그냥 자주 빨아주세요. 그러면 너무 깨끗하고 위생적이고 깔끔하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면과 면 아닌 것을 한번 이렇게 구분해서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면 그 차이점을 많이 느끼세요. 근데 면 아닌 혼용이 된 거를 많이 입다 보면 면이 얼만큼 내 몸한테 편안한 건지 좋은 건지 잘 몰라. 근데 어느 기회에 이렇게 한번 면을, 광목을 한번 접해보시면 정말로 속옷만큼은 내 피부에 직접 닿는 그것만큼은 광목을 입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하트 바지는 가격이 30,000원입니다. 30,000원이면 여러분 우리 그 보통 요즘에 우리 속옷 가격 하나, 속옷 하나 가격이에요. 근데 이 광목은 원단 자체가 성질이 참 질겨요. 그래서 정말로 오래 입습니다. 그냥 뭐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막 빨으세요. 빨아서 그냥 널어놓고 가면 저녁이면 또 입으실 수가 있고 또 입을 수가 있는 게 이 광목이에요. 광목은 무형광, 무표백, 무색소, 원단 자체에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은 게 이 광목입니다. 그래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 피부에 알러지라든가 피부질환이 있는 분들은 광목을 접해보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무엇인가 이 원단에 첨가해서 원단의 기능을 살리기 위해서, 높이기 위해서 여기다 무엇인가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광목부터 한번 접해보시라 권해드려 봅니다. 저희 며느리가 지금 37, 8, 밖에 안 됐는데 이 젊은 친구가 무슨 광목을 알겠어요? 왜냐면 이게 결혼해서 와서 살아보더니 이불도 광목, 뭐 이 속바지도 그냥 뭐만 하나 있으면은 그냥 와서 후딱 가져가고, 아우 저거 입고 싶다 그러면 또 어떻게 하나 줘야지, 그럼 또 하나 주고, 그래가지고 아주 광목 마니아가 된 저희 집 며느리도 있습니다. 30대 후반이에요. 그래서 접해보면 이 광목이 얼마만큼 좋은 건지, 근데 또 가격도 괜찮아. 신중년 어린이가 만들어서 핸드메이드로 팔고 있는 이 광목은 가격이 너무 착한 가격입니다. 여러분 30,000원.
3만원. 네. 그래서 오늘은 바지 종류, 광목 두 바지, 면 포인트 바지 두 개, 두 점, 두 점, 네 점 가지고 여러분들 만나 뵙습니다. 지금 요런 시즌에, 요런 계절에 그냥 하나 갖고 두루두루 입기 좋으신 거, 그런 거 가지고 방송을 한번 또 올려봐 드렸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더 재밌고 또 더 좋은 물건 가지고 뵙겠습니다. 아, 참, 제가 공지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아마 다음 주쯤에는 순이네 가게 해가지고 저의 그 홈페이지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신중년 어린이가 판매하고 있는 이 광목 제품 말고 또 우리들한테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그래서 가성비가 아주 좋은 이런 물건들을 제가 열심히 찾아 나서서 최근에 아마 쇼파 종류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아마 첫 선을 보일 것 같아요. 직접 직수를 하시는 그런 사장님의 물건을 제가 만나서 요즘에 아주 핫한 쇼파가 있더라고요. 조야 원단이라고 아주 기능성이 많은, 그러면서 친환경 제품인 그런 쇼파를 제가 만났습니다. 가성비가 아주 짱이에요. 제가 요즘에 이 쇼파를 만나서 아주 쇼파하고 사랑을 하느라고 지금 한 3주째 열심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쯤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좋은 물건으로 항상 여러분 곁을 찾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